1200m 2세 루키 원경주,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데뷔전인 5번 거센챔프 출발이 뒤처졌고 바깥쪽 7번 라운더 코브라가 외곽에서 먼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4번 쾌향과 2번 배다리 왕자가 2, 3위권, 안쪽 1번 포춘룰즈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3번 원더풀 인디가 5위로 따라갑니다. 6번 퍼펙트 건맨이 그 뒷선, 최하위권에는 8번 록 임팩트와 5번 거센챔프입니다. 선두는 7번 라운더 코브라 문세영 기수입니다. 바깥쪽 2위권 좁혀나오는 2번 배다리 왕자 송재철 기수, 뒷선에 1번 포춘 룰즈와 3번 원더풀 인디가 3, 4위 지켜내고 있고 4번 쾌향과 6번 퍼펙트 건맨이 5, 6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7번 라운더 코브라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면서 4코너 선의 직선주로를 바라봅니다. 7번 라운더 코브라 문세영 기수가 안쪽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는 7번 라운더 코브라와 2위권 다툼 문전인 가운데 3번 원더풀 인디와 2번 배다리 왕자, 안쪽에는 6번 퍼펙트 건맨, 바깥쪽에는 4번 쾌향입니다. 4번 쾌향이 순식간에 3위에서 2위까지 노려보는 듯 7번 라운더 코브라의 격차를 좁히는 4번 쾌향입니다. 임기원 기수 4번 쾌향과 함께 7번 라운더 코브라의 격차를 좁혀냅니다. 4번 쾌향의 역전, 4번 쾌향과 3번 원더풀 인디 두 마리가 동반 역전에 성공하면서 4번, 3번, 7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200m 서울의 이경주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7번 폴카가 출발이 뒤처졌고 1번 라운더 와일드 좋은 출발, 바깥쪽 11번 썬드래곤도 빠릅니다. 바깥쪽 11번 썬드래곤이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 6번 생일 선물도 바깥쪽 2위권 도약하고 1번 라운더 와일드가 안쪽에서 3위로, 바깥쪽 9번 지산군이 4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5, 6위로는 5번 댄싱 위드 유와 안쪽에 4번 차돌런, 외곽에는 8번 엘리트 룰즈입니다. 11번 썬드래곤이 안쪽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좁혀나오는 6번 생일 선물이 2위권 반마신차까지 좁혀냅니다. 안쪽 1번 라운더 와일드와 외곽의 9번 지산군이 3, 4위로, 3마신 뒤에서 5번 댄싱 위드 유와 4번 차돌론, 외곽의 8번 엘리트 룰즈, 안쪽에 3번 블러드 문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11번 썬드래곤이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11번 썬드래곤 선두에 바깥쪽 9번 지산군과 안쪽을 파고든 1번 라운더 와일드가 위협합니다. 11번 썬드래곤 김효근 기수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반마신차까지 목차까지 좁혀내는 9번 지산군입니다. 다비드 기수 9번 지산군과 함께 11번 썬드래곤을 넘어섭니다. 9번 지산군 선두에 11번 썬드래곤 안쪽에서 2위로 밀려나고 3위권에는 8번 엘리트 룰즈가 도약해 있습니다. 9번 지산군 선두 자리 지켜냅니다. 9번, 11번, 8번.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3번 런투골과 외곽의 12번 이글포인트의 출발이 뒤처졌고 2번 돌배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 자리를 노립니다. 6번 체인저와 5번 큐피드 코리아, 4번 비플라워, 외곽에는 11번 아마존 킹과 8번 대박스타, 9번 두손 드라이브까지 옆으로 길게 늘어선 전개 속에서 이제 안쪽으로 접어드는 말들 6번 체인저와 2번 돌배 두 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고 4번 비플라워와 바깥쪽 크게 도는 11번 아마존 킹이 3위권입니다. 8번 대박스타와 안쪽에 5번 큐피드 코리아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7번 룰즈 클래스입니다. 6번 체인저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돌배를 안에다 감싸두고 4번 비플라워는 3위로 바깥쪽 11번 아마존 킹이 4위로 따르는 가운데 5번 큐피드 코리아와 바깥쪽 8번 대박스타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2번 돌배와 6번 체인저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이때 한가운데 빈 공간을 파고드는 4번 비플라워와 외곽에는 11번 아마존 킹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6번 체인저와 가장 안쪽을 파고드는 1번 모닝펄까지 혼전 양상 속에서 11번 아마존 킹이 외곽에서 하정훈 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해 나옵니다. 11번 아마존 킹 선두에 안쪽에 1번 모닝펄이 2위까지 도약하고 10번 제주의 요정이 종반 뒷심을 발휘합니다. 11번, 1번, 10번 세 마리 앞섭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서울 제4경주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5번 빅에너지와 10번 걸장맨이 뒤처진 사이에 안쪽에 7마리, 8마리의 말이 한데 뭉쳐 있습니다. 그중에서 4번 천운총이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과 안쪽에 2마리, 12번 세네윈과 안쪽에 1번 벼락, 그 뒤를 9번 KN스케치까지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 12번 세네윈이 2마신차 앞선 채로 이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고 2위는 4번 천운총, 안쪽에 1번 벼락이 3위로 이렇게 3마리가 이제 3코너 진입합니다. 2마신 뒤쪽 4, 5위는 9번 KN스케치와 바깥쪽 11번 은혜레코드 이 두 마리가 4, 5위, 6위는 3번 미사일 캔디가 뒤따르면서 6마리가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2번 글로벌 스톰과 그 뒤를 8번 송암 레이서, 그리고 5번 빅에너지, 가장 하위권의 처진말 10번 걸장맨입니다. 12번 세네윈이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면서 이제 직선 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12번 세네윈이 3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12번 세네윈의 선두에 그 뒤를 쫓는 1번 벼락과 바깥쪽 9번 KN스케치가 안쪽 1번 벼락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2위까지 치고 올라선 9번 KN스케치, 외곽에서 11번 은혜레코드와 함께 동반 추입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12번 세네윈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12번 세네윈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9번 KN스케치와 바깥쪽 11번 은혜레코드가 계속해서 뒤쫓습니다. 안쪽 12번 세네윈을 넘어서는 바깥쪽 9번 KN스케치입니다. 9번 KN스케치, 안쪽에 12번 세네윈, 그 뒤를 11번 은혜레코드까지 결국 역전에 성공하는 9번 KN스케치였습니다.
국산 5등급 1700m 경주 서울의 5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5번 안쪽에 PNS 갬블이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어메이징 위즈가 2위로 따라붙었고 여기에 10번 클라우터와 안쪽에 1번 파이널 참 그리고 4번 원더풀 캣까지 이렇게 5마리가 앞섰습니다. 이제 1코너에서 2코너로 향해 가는 선두마는 5번 PNS 갬블 안쪽에서 선두 이마신차 앞서고 그 뒤를 9번 어메이징 위즈가 2위로 따라갑니다. 안쪽과 바깥쪽 3, 4위는 1번 파이널 참과 10번 클라우터, 그 뒤를 4번 원더풀 캣이 한가운데서 5위로, 6위는 12번 캠프 세이버, 7위는 중위권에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말 8번 JS 파워입니다. 아직까지 중하위권에 처져 있는 말 7번 햇물입니다. 안쪽에 5번 PNS 갬블이 앞서 있습니다. 직전 아쉽게 우승을 놓쳤던 5번 PNS 갬블이 이번 경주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뒤를 9번 어메이징 위즈, 직전 경주 출발이 상당히 늦었던 말입니다. 9번 어메이징 위즈 이번 경주에서는 2위권을 유지한 채 경주를 풀어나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중위권까지 선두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5번 PNS 갬블과 바깥쪽 9번 어메이징 위즈 두 마리의 거리차 반마신차까지 좁혀졌습니다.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3, 4위는 10번 클라우터와 안쪽에 1번 파이널 참, 그 뒤를 쫓는 12번 캠프 세이버와 4번 원더풀 캣입니다. 이렇게 6마리가 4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선두는 5번 PNS 갬블, 바깥쪽 9번 어메이징 위즈 두 마리의 거리차 1마신차, 선두는 5번 PNS 갬블입니다. 그 뒤를 쫓는 안쪽 1번 파이널 참과 외곽의 10번 클라우터까지, 그리고 여기에 12번 캠프 세이버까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5번 PNS 갬블 안쪽에서 선두, 바깥쪽 9번 어메이징 위즈 두 마리 거리차 1마신차까지 좁혀질 듯 안쪽에 5번 PNS 갬블 지켜낼 수 있을지, 선두 5번 PNS 갬블이 지켜낼 것으로 보입니다. 5번 PNS 갬블 그 뒤를 9번 어메이징 위즈, 3, 4위 접전 속에 7번 햄부리와 12번 캠프 세이버였습니다. 혼합 3등급 1600m 경주 서울 제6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인 1번 열린문, 그러나 바깥쪽 4번 머니챔프와 6번 썬더챔프가 선두와 2위 자리 차지하고 올라섭니다. 3위로 처진 1번 열린문, 그 뒤에서 4, 5, 6위는 8번 두손멍군과 함께 바깥쪽 10번 케인라이트 바깥쪽 외곽으로 자리 잡습니다. 4번 머니챔프 선두, 6번 썬더챔프가 바깥쪽 2위, 거리차 5마신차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위권에 한데 뭉쳐있는 4마리입니다. 1번 열린문, 그 뒤에서 안쪽에서 5번 그레이캣, 바깥쪽에서는 10번 KN라이트, 여기에 1번 열린문과 8번 두손멍군, 이렇게 4마리가 중위권, 그 뒤에서 3번 최강파티와 9번 마이티윙이 뒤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선두 6번 썬더챔프가 먼저 3코너를 접어듭니다. 4번 머니챔프가 반마신차, 1마신차 뒤쪽에서 2위, 거리차 좁혀나가는 외곽의 2마리, 1번 열린문과 10번 KN라이트입니다. 안쪽에서는 5번 그레이캣까지 가세하면서 5마리가 한데 뭉쳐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는 시점, 6번 썬더챔프와 바깥쪽 1번 열린문, 여기에 10번 KN라이트, 이렇게 3마리가 4코너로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썬더챔프 바깥쪽 1번 열린문입니다. 두 마리가 앞서는 가운데 안쪽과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5번 그레이캣도 바깥쪽으로 말을 뺐습니다. 1번 열린문과 6번 썬더챔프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는 5번 그레이캣입니다. 바깥쪽 종반 선두는 5번 그레이캣, 2, 3위로 처진 1번 열린문과 6번 썬더챔프 거리차 벌립니다. 5번 그레이캣 결승선을 앞둔 100m 지점 5번 그레이캣 여유가 있습니다. 5번 그레이캣 독주가 펼쳐지고 그 뒤를 1번 열린문, 그 뒤를 쫓는 3위 접전 속에 바깥쪽 8번 두손범분과 안쪽에서 두 마리 3번 최강파티와 6번 썬더챔프까지.
가장 빠른 말을 선발하는 제5회 코리아 스프린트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권 접전, 안쪽 말 좀 더 강한 모습. 3번마 싱가포르에서 온 셀라비가 초반 선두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일본에서 온 9번마 랩터스 돋보입니다. 9번마 랩터스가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로 부상하고, 외곽 쪽에서는 11번마 아나프, 영국에서 온 말, 안쪽에 3번마 셀라비. 우선 초반 선두권은 외국말들, 거기에 우리나라 말 12번마 어마어마, 대한민국의 12번마 어마어마가 바깥쪽 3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 선두는 일본의 9번마 랩터스 끌고 갑니다. 바깥쪽 2위는 영국의 11번마 아나프, 3위는 12번마 대한민국의 어마어마, 바깥쪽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아직 1, 2, 3위 반마신의 거리차 보이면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 직선주로 안쪽에 일본의 랩터스, 바깥쪽에 대한민국 12번마 어마어마, 두 마리의 대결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마 일본의 랩터스, 바깥쪽에 12번마 대한민국 어마어마, 거리차 1마신 정도 밀키기수와 호흡 맞추는 일본의 랩터스, 바깥쪽에 12번마 어마어마가 추격합니다. 1마신의 거리차입니다. 일본의 랩터스 거리차 좁히는 12번마 어마어마, 12번마 어마어마가 가장 빠른 말, 대한민국 문세영 기수와 함께 어마어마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1800m 인터내셔널 G3 제5회 코리아컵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마 라운드 파이터 빠르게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1번 홍콩에서 온 킹스실드와 함께 초반 선두권 접전, 바깥쪽에는 4번마 일본에서 온 세큐가 2, 3위권 따라붙습니다. 선두 10번마 라운드 파이터 문세영 기수, 코리아 스프린트 우승 기수 문세영 기수가 이번 코리아컵에서는 라운드 파이터의 기승에서 초반 기세 좋게 2마신 3마신 달아나고 있습니다. 2위로 따라붙는 4번마 세큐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7번마 석세스 마초가 3위로 따라가고 4위는 홍콩의 1번마 킹스실드 안쪽 4위 추격합니다. 5위는 8번마 문학집과 한가운데 자리 잡으면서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선두 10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끌고 갑니다. 2위는 바깥쪽 4번마 일본의 세큐, 거리차 1마신까지 좁히고 있는 바깥쪽 4번마 세큐가 따라붙고 3위는 변함없이 7번마 석세스 마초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1, 2, 3위 거리차 1마신 계속 유지됩니다. 4위권에서 중위권에서 있었던 6번마 위너스맨, 서수근 기수가 기승한 부산의 위너스맨이 올라오면서 이제 곡선주로 3코너에서 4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10번마 라운더 파이터, 바깥쪽 2위는 일본의 세큐, 거리차 2마신, 문세영 기수가 입성한 10번마 라운더 파이터 기세 좋게 3코너 4코너 중반까지 초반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10번마 라운더 파이터와 바깥쪽 2위 4번마 세큐, 3위는 6번마 위너스맨, 이제 결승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10번마 라운더 파이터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는 모습, 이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서서히 일본의 세큐가 거리차를 좁힙니다만 아직까지 10번마 라운더 파이터에 미치지 못합니다. 바깥쪽에 6번마 위너스맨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10번마 라운더 파이터, 바깥쪽 6번마 위너스맨, 안쪽에 10번마 라운더 파이터와 바깥쪽 6번마 위너스맨, 최고의 무대 최고의 경주는 6번마 위너스맨과 서승원 기수입니다.
국산 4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8번 폭스파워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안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말, 돋보이는 말은 1번 그린폭주입니다. 1마신차 단독 선두로 1번 그린폭주 선두, 그 뒤를 2번 PNS 찬스가 2위로, 3위는 5번 쿨프린세스, 바깥쪽 4, 5위, 3번 미스 양우와 8번 폭스파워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가장 하위권에는 6번 콰이어트 아델과 7번 드림케이가 아직까지 뒤처져 있는 모습으로 이제 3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하는 선두마 1번 그린폭주입니다. 그린폭주 선두, 안쪽에서 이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로, 그리고 2번 PNS 찬스 바깥쪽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두 마리 5번 쿨프린세스와 3번 미스 양호 거리차 좁혀집니다. 선두 1번 그린폭주와 가장 뒤쪽에 6번 콰이어트 아델, 이렇게 8마리의 말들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 1번 그린폭주와 함께 2번 PNS 찬스, 이렇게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1번 그린폭주와 2번 PNS 찬스, 바깥쪽 5번 쿨프린세스, 안쪽에서는 8번 폭스파워와 4번 1마리입니다. 선두 1번 그린폭주, 바깥쪽 말들 걸음이 무섭습니다. 5번 쿨프린세스가 안쪽 1번 그린폭주를 위협하면서 8번 폭스파워와 함께 1번 그린폭주를 넘어섭니다. 바깥쪽 5번 쿨프린세스, 안쪽에 8번 폭스파워, 여기에 1번 그린폭주까지 세 마리, 그리고 2번 PNS 찬스까지 가세합니다. 안쪽 8번 폭스파워가 안쪽에서 앞섭니다. 8번 폭스파워, 바깥쪽 5번 쿨프린세스, 그리고 2번 PNS 찬스까지. 국산 4등급 1400m 경주 서울 제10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최강퀸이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 7번 시리우스 알파, 그리고 안쪽에 1번 원더풀 키티, 2번 보디가드까지 가세하면서 선두는 외곽의 7번 시리우스 알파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머리차 목차까지 좁히는 2위는 1번 원더풀 키티, 3위는 2번 보디가드, 그 뒤를 4, 5위로 5번 최강퀸과 4번 블랙루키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가장 하위권에는 3번 정문 프린스와 9번 마칼로 파워가 뒤쪽에 쳐져 있습니다. 3코너를 먼저 진입하는 7번 시리우스 알파입니다. 이마신차 앞서 있는 모습. 1번 원더풀 키티 2위, 3위는 2번 보디가드, 그리고 그 뒤를 5번 최강퀸과 4번 블랙루키까지 이렇게 5마리가 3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는 선두그룹 4마리, 여기에 8번 어서와가 가세합니다.
선두 7번 시리우스 알파와 2번 보디가드 그리고 1번 원더풀 키티와 함께 5번 최강퀸, 여기에 8번 어서와까지 5마리가 직선주로입니다. 선두 7번 시리우스 알파와 바깥쪽 4마리 촘촘합니다. 2번 보디가드와 5번 최강퀸, 5번 최강퀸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이 뒤를 쫓는 8번 어서와와 외곽의 6번 알찬누리까지 가세합니다. 안쪽에서 다시 힘을 내는 1번 원더풀 키티, 1번 원더풀 키티와 5번 최강퀸, 여기에 6번 알찬누리까지 3마리의 종반 싸움. 안쪽에서 바깥쪽 6번 알찬누리, 알찬누리가 바깥쪽에서 앞선 모습입니다. 6번, 1번, 5번 순이었습니다. 6번 알찬누리가 결국 1번 원더풀 키티를 넘어섭니다.
부산 경남 1경주 출발했습니다. 2세 마드라의 루키 원경주 4번 상상 그 이상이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투투플라잉, 바깥쪽으로 2번 한평샤인 두 발이 빠른 출발, 여기에 3번 탑드림이 3위, 7번 라운더 탱고는 4위권 따라 붙었습니다. 선두그룹 4마리가 먼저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한평샤인 1 앞세우고 안쪽에 1번 투투플라잉과 3번 탑드림, 3번 탑드림이 바깥쪽에서 2위 자리를 뺏어냅니다. 그 외곽을 돌고 있는 7번 라운더 탱고가 이제 3위권까지 도약해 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한평샤인이 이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매니피자마 2번 한평샤인을 앞세우고 2위권 접전입니다. 안쪽 1번 투투플라잉, 한가운데 3번 탑드림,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7번 라운더 탱고입니다. 2번, 7번, 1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2번 한평샤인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7번 라운더 탱고, 뉴 화이트 삭스의 자마 주행심사 1분 02초 7에 7번 라운더 탱고가 선두 자리를 뺏어냈고 1번 투투플라잉 안쪽에서 4위권 밀린 가운데 7번, 2번, 3번입니다. 부산 경남 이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국산 6등급의 1200m 경주, 바깥쪽 10번 논스톱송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나이스데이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 선두 자리를 차지합니다. 5번 나이스데이가 선행, 바깥쪽 10번 논스톱송이 2위, 이마신 뒤에서 4번 팬텀 에이스가 3위입니다. 4위는 8번 영웅로드, 5위는 안쪽 2번 불의 여신, 6위는 7번 마이티 스톰과 9번 골든 캠프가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5번 나이스데이와 안쪽에 2번 불의 여신, 바깥쪽 10번 논스톱송 세 마리가 삼각편대를 이룹니다. 바로 뒤쪽으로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4번 팬텀 에이스와 바깥쪽 8번 영웅로드 4, 5위, 그 뒤쪽에 9번 골든 캠프와 7번 마이티 스톰, 6번 원더풀 티즈가 모습을 보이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나이스데이가 직선주로에서도 가벼운 발걸음으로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3, 4마신 앞서 있는 5번 나이스데이, 여기 2위권 싸움에서 안쪽 2번 불의 여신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10번 논스톱송, 아직까지는 두 마리가 2위 접전을 벌여가고 있습니다. 5번 나이스데이는 단독 선두 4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습니다. 2위권 싸움에서 10번 논스톱송과 안쪽 치고 나오는 7번 마이티 스톰이 2위 자리를 노립니다만 계속해서 10번 논스톱송이 2위 지켜냅니다. 5번, 10번, 7번.
출발대 열렸습니다. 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2번 스피드 마스트가 초반 강공, 바깥쪽 7번 영광의 라이더와 9번 스파이스 액톤이 치고 나면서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선두그룹 3마리가 박빙 접전을 벌여가고 있습니다. 2번 스피드 마스트와 바깥쪽 7번 영광의 라이더 2마리의 접전 속에 외곽에서는 11번 브라보 함양이 치고 나면서 3위권까지 노려나옵니다. 9번 스파이스 액톤이 선두그룹 뒤쪽 3, 4위권, 안쪽으로는 6번 서기대로가 5위, 8번 스마일리 레리가 6위로 선두그룹 6마리로 형성된 가운데 중간그룹과 3, 4마신차 격차를 두고 선두그룹이 이제 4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2번 스피드 마스트 다실바 기수와 함께 1마신차 우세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 6번 서귀대로와 바깥쪽으로 9번 스파이스 액톤, 11번 브라보 함양까지 4마리의 접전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6번 서귀대로는 걸음이 무뎌진 가운데 가장 바깥쪽 11번 브라보 함양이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는 9번 스파이스 액톤과 2번 스피드 마스트가 팽팽한 2위 접전에서 다시 걸음을 내는 9번 스파이스 액톤, 11번, 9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9번 스파이스 액톤 조인권 기수, 바깥쪽 11번 브라보 함양 최시대 기수, 이제 9번 스파이스 액톤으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선두는 스파이스 액톤, 2위로 밀린 11번 브라보 함양, 9번, 11번 3위권 싸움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 스마일리 레리입니다. 9번, 11번, 8번. 부산 경남의 4경주 국산 5등급 암말들이 1400m에서 겨룹니다. 7번 퀸 오브 하츠 출발이 늦었습니다. 가장 외곽 12번 레이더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2번 마이송과 3번 딕시밴드 그리고 5번 판타스틱 러브까지 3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 외곽의 12번 레이더가 근소한 간격으로 4위로 따라붙었고 선두그룹 4마리 뒤쪽으로는 4번 그레이트고가 단독 5위입니다. 6위는 바깥쪽 9번 닥터 콩순이가 따라붙었습니다. 7위는 1번 퀸스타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8번 에콜레이디, 안쪽에 6번 퍼스트파크와 10번 투투레인이 하위 그룹, 가장 뒤쪽으로 7번 퀸 오브 하츠와 11번 오메가 거리 뒤쫓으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2번 마이송과 바깥쪽 12번 레이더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했고 3번 딕시밴드는 한가운데서 3위권 뒤쫓으면서 세 마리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2번 마이송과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12번 레이더, 2번, 12번 여기에 외곽 추입해 나오는 9번 닥터 콩순이와 5번 판타스틱 러브입니다. 선두는 12번 레이더로 바뀌어 있습니다. 조인권 기수 이번 주 기세가 좋습니다. 12번 레이더를 앞세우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판타스틱 러브와 9번 닥터 콩순이, 안쪽에는 8번 에콜레이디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이홍락 기수입니다. 신인 기수 이홍락 기수 이번 경주 우승 첫 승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 8번 에콜레이디 이홍락 기수, 바깥쪽 12번 레이더, 8번, 12번, 7번.
부산 경남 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국산 5등급 1600m 중거리 경주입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영보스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한가운데 7번 히어로맨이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 12번 마운티 헌터와 11번 투데이스타, 안쪽에는 3번 화랑스카이가 선두권에 가담하면서 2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10번 영보스 신윤섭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이맛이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제 속속 2위 그룹 말들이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3번 화랑스카이가 오른쪽 자리, 10번 영보스의 오른쪽 자리에서 반마신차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3위권의 3마리입니다. 7번 히어로맨과 12번 마운티 헌터, 11번 투데이스타 3마리가 3위 그룹에 뭉쳐져 있고 안쪽으로 1번 썬마운틴이 6위, 6번 할리우드 퀸이 7위, 5번 필그림이 8위로 달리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10번 영보스는 순조롭게 계속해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12번 마운티 헌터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2위가 바뀌었습니다. 10번, 12번 두 마리의 격차가 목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박재희 기수 12번 마운티 헌터와 함께 4코너에서 승부수를 띄우면서 안쪽 10번 영보스를 위협해 나옵니다. 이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든 12번 마운티 헌터, 안쪽 10번 영보스는 2위로 밀렸습니다. 12번, 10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고 3위권에는 6번 할리우드 퀸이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는 12번 마운티 헌터, 격차를 조금씩 벌려가면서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단독 2위 지켜내고 있는 10번 영보스, 3, 4마신 뒤에서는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파이널 프런트가 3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단독 선두 12번 마운티 헌터와 박재희 기수, 2위권에서 좁혀나오고 있는 바깥쪽 9번 파이널 프런트와 안쪽에 2위권 지켜내고 있는 10번 영보스입니다. 12번 선두, 그 뒤를 9번 그리고 안쪽 10번, 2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200m 단거리 승부입니다. 바깥쪽 8번 독보가 빠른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1번 닥터 시저와 4번 마인드존이 치고 나옵니다. 2번 킹엘리도 선두권 가담하면서 8번 독보와 함께 3, 4선을 형성했습니다. 12번 함양은 산삼이 5위, 이렇게 5마리로 선두그룹이 형성되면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3마신 뒤에서 5번 인디매직이 중간그룹을 이끌면서 6위, 7위는 6번 짱이가 모습 보입니다. 10번 그린치타가 8위, 하위권에는 9번 서부특급과 7번 크라우드 원, 그리고 가장 뒤쪽으로 11번 부산 미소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1번 닥터 시저와 2번 킹엘리 두 마리 격차 반마신차로 좁혀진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위권 도약해 나오는 12번 함양은 산삼입니다. 1번 닥터 시저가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2위 지켜내고 있는 2번 킹엘리와 12번 함양은 산삼 바깥쪽 아직까지 3위권입니다. 단독 선두 1번 닥터 시저, 이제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2번 킹엘리 서강주 기수입니다. 1번, 2번 두 마리의 격차가 1마신에서 다시 반마신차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는 1번 닥터 시저, 바깥쪽 2번 킹엘리, 3위권 도약해 나오는 3번 고블린 전진국 있습니다. 1번, 2번, 3번에서 1번, 3번, 2번으로 1번, 3번, 2번, 1번 닥터 시저와 3번 고블린, 2번 킹엘리 세 마리 앞섰습니다.